이 질병과 관련돼서 치료의 주체는 환자 자신과 가족이거든요. 아, 그러니까 그 문제를 의사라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하는 거니까 전적으로 맡기는 건 아니죠. 물론 가령 수술을 받는다든지 중요한 결정을 할 때 때로는 전적으로 맡기지만 결국은 내가 내 문제를 해결하는 거고, 이미 그건 뭐 우리 안에 소위 자연 치유력이라고 하는 굉장히 강한 힘이 있기 때문에 그, 그 자연 치유력을 어, 잘 회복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평소 때 그래서 건강관리 잘 하시는 게 중요하고, 치료와 관련돼서 전문가의 얘기를 듣지만 최종 결정은 내가 하는 거죠. 의사 선생님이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어, 그게 좀 의심스럽다? 그러면 제이 차 의견을 구할 수 있죠. 그래서 그렇게 해결해 나가는 게 결국은 자기 스스로도 행복하고 그 문제도 더 잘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누구 의사가 알아서 다 해주는, 맡길 테니까 알아서 다 해주세요. 그러는, 아, 그렇게 그게 옳은 상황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결국은 내 문제는 내가 스스로 잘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지식도 갖고 실천도 하고, 아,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